수원는 연합뉴스, 최찬흥 기자는 4 DMZ 국제다큐영화제 조직위원장 이재명는 24일 박노해 시인의 사진 작품 1000그루의 나무를 심은 사람을 올해 제10회 영화제의 공식 포스터 사진으로 선정했다. 박노해 시인의 1000그루의 나무를 심은 사람, 1000그루의 나무를 심은 사람은 인도, 중국, 파키스탄 접경의 첨예한 분쟁지역인 카슈미르에서 촬영한 사진 으로 30년 동안 황무지에 나무를 심어온 노인을 통해 생명과 평화를 위한 실천적 가치와 분쟁지역의 아픔과 현실을 딛고 싹 틔우는 희망을 전한다. DMZ 국제다큐영화제 관계자는 척박한 한국 다큐멘터리의 제작 환경에서 DMZ 국제다큐영화제가 10년간 심어온 묘목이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뿌리를 내렸기를 바란다. 며 미래의 다큐멘터리 성장의 푸른 숲이 되기를 희망하며 포스터 사진을 정했다. 고 말했다. 올해 DMZ 국제다큐영화제는 9월 13, 20일 고양과 파주 일대에서 열린다. chan@yna.co.kr 2018년 7월 24일 9시 7분 송고.